창세기 사십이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오 절. 이십일 그들이 서로 말하되 우리가 아우의 일로 말미암아 범죄하였도다. 그가 우리에게 애걸할 때에 그 마음의 괴로움을 보고도 듣지 아니하였으므로 이 괴로움이 우리에게 임하도다. 이십이 르우벤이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그 아이에 대하여 죄를 짓지 말라고 하지 아니하였더냐. 그래도 너희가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그의 핏값을 치르게 되었도다 하니 이십삼 그들 사이에 통역을 세웠으므로 그들은 요셉이 듣는 줄을 알지 못하였더라. 이십사 요셉이 그들을 떠나가서 울고 다시 돌아와서 그들과 말하다가 그들 중에서 시므온을 끌어내어 그들의 눈앞에서 결박하고 스무다섯 명하여 곡물을 그 그릇에 채우게 하고 각 사람의 돈은 그의 자루에 도로 넣게 하고 또 길 양식을 그들에게 주게 하니 그대로 행하였더라. 오늘은 이집트의 식량을 사러 온 요셉의 형들이 정탐꾼으로 오해를 받자 요셉을 팔았던 이십 년 전의 일을 떠올리며 회개하기 시작합니다. 돈은 있었으나 곡식이 없어 사백 킬로미터가 넘는 먼 길을 먹을 것을 사러 왔으나 요즘 말로 하면 간첩으로 몰리자 이전의 죄악이 떠올라 회개하기 시작합니다. 오늘 잠이 들기 전 내가 회개하지 아니한 죄가 있는지 돌아보고 오늘 밤 내 영혼을 데려가시기 전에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요나의 표적밖에 너희들에게 보여줄 표적이 없다고 하셨습니다. 요나의 표적은 요나가 니느웨에 회개하지 않으면 사십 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멸망한다고 선포하자 바로 재를 뒤짚어 쓰고 베옷을 입고 회개하자 하나님께서는 심판을 돌이키시는 사건입니다. 회개하면 심판을 돌이키시는 사랑의 하나님을 바라보며 회개합시다. 회개는 다시는 그 죄를 짓지 않겠다는 결단입니다. 그리고 행한 대로 갚으시는 공의의 하나님을 꼭 기억합시다.